때렸다며 지인들을 데려가 집단 폭행했습니다. 주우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학부모 등 일행 5명이 학교에 찾아가 소란을 피웠습니다.
Oh, Mickey, you're so fine, you blow my mind. Hey, Mickey, hey, hey, Mickey, hey, hey. Oh, Mickey, you're so fine, you blow my mind. Hey, Mickey, hey, hey, Mickey. Oh, Mickey, you're so fine, you blow my mind. Hey, Mickey, hey, hey, Mickey, hey, hey. Oh, Mickey, you're so fine, you blow my mind. Hey, Mickey, hey, Mickey.
그냥 그냥 따뜻한 학교를 만드는데 그냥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네.
315초 차려 개발을 해가지고 괜찮은 약을 만들 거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쭉 내용을 읽어보면 어려운 게 없습니다. 시험에는 안 나와요. 내가 얘기했잖아. 시험 공부를 위한 만남이 아니라고, 선생님과 여러분은.
안 했는데요, 그런 얘기.
안 했어요?
네.
딴 반에만 했네. 그래, 수업하고 싶지?
네.
그렇지? 여러분들은 역시 수업에 대한 열의가 있어요.
이순신, 밥 먹어.
아니야. 지금 하고.
밥 먹고 와. 그럼 내가 잠깐 밥 먹을 동안 갈게.
두 명, 두 명, 여기 두 명.
SNS나 앱이 아니고 뭐 있잖아. 페이스북이나 카스에 올리면은 애들이 퍼가게 만드는 거지. 이쁘다. 뜻은 믿음직스럽다 이런 뜻이야. 믿음성이 있다 이거야. 선생님 찾아와서 막 이러거든. 그래서 우리 기자단 지금 그래서 너가 편집을 같이 하자.
네. 네. 단톡에 올려요? 네.
우리 톡에 올리거나 우리 톡에 올리자.
네. 집에 가서 초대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급했구나. 그래. 초대해줘. 전화번호 다 알지?
네. 안녕히 계세요.
그래. 이거 야, 들고 가. 야, 야, 나눠 먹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많이 먹었어요. 하나 더 없어요?
뭘 나 먹었다며. 주말 잘 보내. 그래.
아이씨, 눈물 난다. 큰일 났네.
안녕.
어떤 그룹이나 어떤 집단에 속하더라도 불합리한 집단에 속해 있더라도 그 생각을 깨어있고 힘을 좀 기르고 자기가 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그 깨어있는 생각을 말을 하는 능력을 길렀으면 좋겠다 이거고, 잘하는 일을 선택했으면 좋겠다. 잘하는 직업을 선택했으면 좋겠다. 선택의 과정에서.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해는 연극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예전에 밴드부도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요. 이렇게 교감 선생님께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그냥 혼자 한번 해보면 좋겠다. 관심이 있는 학생들도 생각보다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올해 연극반을 한번 만들어서 축제 때 한번 공연을 해보자. 네, 그렇습니다.
나는 나는 이제 안 할게. 나는 이제 얘기를 안 할 거야. 내가 얘기를 해봤자 5년 연속.
아니, 쌤은 피구왕 토끼잖아요.
나 첫 해부터 피구왕 토끼라 얘기했거든?
자, 이제 피구왕 토끼 끝났어. 디지몬으로 가자. 디지몬으로 가자.
그래서 그래서 곡은 여러분들이 다 정하세요.
디지몬으로 가자.
근데 좀 그러면 우리 밴드 하면서 춤추자.
파피나네. 좋아.
안 돼. 카니발. 카니발. 카니발 콥스.
야, 솔직히 야, 서로 이러면 내가 부른다.
뭘? 근데 그거 진짜 오히려 성공할지도 몰라요.
맞아요.
그러니까 들어봐.
아, 그만해요. 통키 화이팅! 와우!
왕왕왕왕. 너 웃지 마, 웃으면 안 된다니까.
그랬던 나는 메탈티를 입었네. 야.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부터 좀 말 좀 자신 있게 해.
그래, 준비해놓은 만큼
어? 준비 잘하는데 발표.
패션계의 싸이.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세계를 감동시킬 패션 디자이너가 될 이다정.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2분
와, 성격이 마음에 들어.
나중에 제가 내가 수업을 듣는데
떨지만 않았으면, 외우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목소리가 살아있네. 목소리가 아주 마음에 들어. 내 스타일이야. 난 좀 잘 줘야지.
신도 좋아요. 성격은 어때요?
확실함.
좌우명 뭐예요?
네버 give up.
목표가 뭐예요?
쇼월.
아들도 이뻐요. 날 뽑아줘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좋아, 질라고 하니까 끝나버렸어? 몇 분이에요?
1분 50초.
아, 연이야.
진짜요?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연이야.
네.
후반기 한 번 더 해요. 후반기에.
네, 후반기에 가면
한 10월, 11월 달에서
반대표로 한 두 팀씩.
지금 작년에 저번에 우리은행 PPT 하나도 훨씬 많대요.
아, 그래요?
네.
우리은행 PPT가 이거보다 더 떨어져요?
작품성 같은 거보다 훨씬 나아요.
다 이마에 붙이고 놀았잖아. 8시 반까지 와서 9시 출발한다.
어.
8시 반에 와요.
8시 반까지야. 사진이 나왔는데 단체 사진 이거 보고 자기가 원하면은 밑에다가 쓰세요, 번호를. 근데 한 장에 3,500원입니다. 알겠죠? 보고 자기가 잘 나왔다, 자기가 뽑고 싶다는 사진. 나중에 끝나고.
이 사진 갖고 싶다.
끝나고.
나도 이 사진 갖고 싶다.
자리 앉아, 끝나고.
맞아.
끝나고 합니다. 자리 앉아봐. 앉아보세요. 그 다음에 다음 주부터 급식을 12시 반 2학년부터 먹는 거 알죠?
왜요? 왜요?
바뀌었어요. 2학년부터 먹어요. 그 다음에 다음 달은 또 1학년부터 먹어요.
왜요? 왜요?
바꾸기로 했어요. 이렇게.
그딴 게 어딨어요?
알겠습니까?
지금 3학년.
따라서 6월 달은 2학년부터 먹고 12시 반부터, 알겠죠?
아싸.
성적이 좀 내주세요. 알겠죠?
네.
제발! 제발!
안 내가 있어?
제발 부탁합니다.
발판이 돼야 된다, 사회에 나갈 때. 그래서 뭔가 이렇게 감싸주기도 하고 뭐라 할 때는 뭐라 하기도 하고 아이들이 잘 성장할 수 있게 그런 따뜻한 엄마의 품? 어디서 다치고 넘어졌을 때 엄마한테 엄마를 먼저 부르는 것처럼 나중에 커서 아, 학교 때 어떤 모습이 좋았다, 어떤 학교, 우리 학교가 정말 좋았다, 이런 얘기를 나중에 뭐 했으면 좋겠다는 게, 졸업생들이 그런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는 게 바람이죠.
노래 나오면 어떻게 돼?
빨리 안 해요? 시작! 리듬에 맞게!
간다요!
진짜 말해줘야죠!
청소! <laughs> 아닌가? 청소 아이들은 싫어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청소가 역할 분담이기 때문에 주번도 마찬가지고 사회성을 길러주는 어떻게 보면 잠재적 교육과정인 것 같은데 청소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회성도 그렇고 자기 정리정돈, 그러니까 자기가 생활한 구역에 대해서 어떤 뒷마무리를 잘 하는 것, 어디 가든 민주시민으로서 해야 될, 가져야 할 어떤 바람직한 모습이 아닐까. 청소가 제일 먼저 생각나네요. 아들 정말 싫어하죠. 청소하기 싫어가지고 도망가기도 하고 막. 일과 시간 끝나면 청소로 이제 담임 선생님하고 학생들 간에
중앙으로 해놓고 청소하고 왔더라고. 다 깨끗이 청소하고 왔기 때문에 화내지 마. 알겠어? 아니야, 그냥 가.
다 올라가가지고 청소하는 선생님들만 이제 청소하고 올해는 좀 정리정돈을 나름 하고 올라간 것 같은데 그래도 완벽하지 않았기 때문에 청소. 와, <laughs> 학교는 학교 이상적으로 봤을 때 학교는 따뜻합니다.
야, 네가 작사 작곡한 거야 이거? 왜, 아니.
안 떠요?
왜 그래요?
왜 이렇게 목숨을 걸어? 야, 안 되면 우리가 할 거야.
학교는 원래 따뜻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그거랑 신념이 흔들린다는 게 아니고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연한 거 아닌가? 따뜻한 학교? <laughs>